When there's no more hope is left in me, I can see what comes my way, and I'm always lost. There's nowhere else to go. All I do is fall.
이것과 저희가 이제 뭐 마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이거 한 캔에 6,000원입니다.
Giving up is all that I can surrender
참고로 여기에는 돼지고기 다짐육, 그리고 뒷다리 뭐 앞다리에 상관없습니다. 어떤 부위도 상관이 없고요. 얼마 안 돼요. 이거를 예를 들어서 뭐 생산을 하기 위해서 도매로 구매를 하신다 그러면 얘보다도 훨씬 더 쌉니다. 얘는 지금 1kg고 얘가 지금 340g이네요. 340g에 6,400원인가 그렇게 합니다. 그리고 여기 읽어보시면 뭐 물론 소량이니까 건강에 뭐 해는 안 되지만 먹어서 별로 득될 거 없는 굉장히 이름이 길고 복잡한 그런 첨가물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거 한번 보시고, 여기에는 소금, 설탕, 그 다음에 바질, 그 다음에 파슬리 가루 있죠? 몇천 원짜리 사면 이만한 통에 한가득 있는 거, 그거밖에 없습니다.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. 사진에 보이시는 이미지는 제가 그때 더덕이 남은 게 있어서 더덕 이렇게 껍질 까가지고 중간에 심어 놓은 겁니다. 자, 이거를 위로 빼고,
All I need is you. Feels like I can make it more than I deserve. You gave all to me so I can come closer to you. Take me in your arms and hold with your love,
자, 이거 보시면은 색깔이 굉장히 달라요. 그렇죠? 여기에는 그 발색제라는 걸 넣습니다. 그러니까 색소죠, 색소. 식용 색소라 뭐 먹어서 뭐 죽지는 않습니다. 그렇지만 그렇다고 딱히 좋지는 않죠. 이것도 한번 썰어 놓을 테니까요. 네.
작게 좀 토막 내어서 이렇게 한 개 다 먹기 너무 크잖아요.
아, 예. 아, 제가 빵에다가 하나씩 <clears throat> 넣어서 드시라고 해놨는데,
한 조각만.
네. 스팸을 아니요, 뭐 스팸을 많이 드실 이유는 없습니다.
스팸 그 생거로도 먹어도 돼요.
네.
어, 아, 구워서 먹잖아.
다 식품인데요. 네. 그러니까 구워서 먹는 거는 이 안에 그 아질산 나트륨이라고 해서 저희가 핑크 솔트라고 하거든요. 그거 뭐 첨가물을 좀 다뤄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. 그게 사실은 발암 물질에 속합니다. 근데 워낙 미량이니까 생명에 뭐 문제가 있거나 그런 건 전혀 아니죠. 네. 그걸 제거하기 위해서 구우면 그게 녹아서 없어진다라고 하는데 이미 저 안에 많이 들어가 있는데 그렇게 쉽게 없어지지 않죠.
이 완전 조리식품이라서 어차피 다 탈곡해서 익혀서 나온 상황이에요.
음.
네.
그래서 생거로 먹어도 되는데 이제 풍미나 맛 때문에 보통은 다 구워서
그러면 보통 햄을 저거 생으로 먹어도 돼요.
다 되죠.
어,
다
네.
다, 어, 난, 저, 햄은
익혀서 나오죠. 레토르트로 해서.
런천 미트가 사실 처음에 나온 거는 1차 대전 때 영국군이 전투식량으로 만들어낸 겁니다.
무조건
네. 그리고 여기 뭐 상추도 있고 저 오이도 아침에 사가지고 온 거니까 넣어서 빵에다가 지금 반 썰어놨거든요. 한번 드셔보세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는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.
맛있어요. 생이.
이런 걸 보여드리면서 돼지 농장에서 예를 들어서, 예? 돼지를 생산해서 그냥 도축장으로 보내고 끝나는 게 아니라, 예, 그거를 같이 우리가 이만큼 정성 들여서 키운 돼지를 한번 먹어봐라 라고 할 수도 있다는 거죠. 드셔보세요.
아, 참고로 식사는 아닙니다. 식사는 예, 준비했어요.
아, 예.
예.
아, 나는 먹고 싶은데 돼지고기하고 소고기하고 먹으면 몸에 특이 반응이
아, 그러면은 선생님 냄새라도 한번 맡아보세요.
뭔 고기 먹?
냄새는 괜찮으세요?
지금
네.
개고기 <laughs>
생선 배냄새.
이거는 약간 지금 스팸 요 안에 들어간 게 소금이 여기에 지금 8g에서 한 10g 정도 되거든요.
아, 섭섭한 냄새나네.
저는 1kg를 하는데 21g 넣었습니다. 제가 소금을 워낙 싫어해서 약간 저염으로 한 거고요. 실제로 햄을 생산한다라고 하면 이거보다 훨씬 더 짜게 하죠. 네. 아니, 많이 드셔도 이렇게 크게 덩어리를 드셔도 부담스럽지 않으세요. 드셔보세요.
아, 이걸 이렇게.
이거 만드는데 굽는 시간 1시간 40분 걸렸고, 오븐에 오븐 없으면 에어프라이어에 구우셔도 돼요. 1시간 40분 걸렸고 준비하는 데는 딱 15분 걸렸습니다.
음.
아니, 다진 육만 하는데 이렇게 붙어 있어요.
네.
이거 하나만 반 썰어 주시면.
어떤 거를요? 아, 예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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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너무.